몸속에 알부민 이거 없으면 영양제 몇 개씩 챙겨도 다 헛수고예요. 이제 슬슬 건강 챙기려고 비타민, 미네랄, 단백질 뭐 몸에 좋다는 거 다 챙겨 먹었거든요. 근데 그대로인 거야. 똑같이 피곤해. 왜 그런가 했더니 알부민이 부족해서 그렇다는 거예요. 알부민이 뭔가 싶어서 찾아보니까 이게 활력 단백질이라고도 불리더라고. 그 이유가 알부민이 부족하면 영양소 흡수도 안 돼, 독소도 몸속에 계속 쌓여서 배출도 안 돼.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거 먹어도 좋은 건 다 빠져나가고 빼내야 할 건 못 빠져나오고 쌓이니까 피곤한 게 심해지는 거지. 실제로 나이 먹으면 먹을수록 알부민 수치가 계속 떨어진대요. 그래서 저도 알부민 먹어봤거든요. 솔직히 하루 이틀 그 정도는 별 다른 거 못 느꼈었어요. 근데 일주일 먹었을 때 오? 평소보다 뭔가 덜 피곤한 거야. 그래서 이 정도면 됐지 하고서 한 통 먹고 안 먹었었는데 안 먹으니까 다시 예전처럼 아침에 너무 피곤하고 그냥 피로가 안 풀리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우리 나이에는 진짜 알부민 챙기는 게 정말 중요하구나. 괜히 활력 단백질이라고 하는 게 아니던데. 영양소는 제자리에, 독소는 몸 밖으로. 알부민이 열심히 내 몸속에서 일해주니까 나는 하나도 안 피곤한 거야. 신기한 게 알부민 하나 추가로 먹기 시작했다고 원래 먹던 영양제들이 효과가 더 잘 나타나는 것 같더라고요. 우리 같은 어른들은 하루하루 영양소 흡수, 배출 제대로 해야 되잖아요. 알부민 왜 챙겨야 되는지 아시겠죠?